네, 안녕하십니까. 일목균형표를 통해서 어, 고영의 흐름을 한번 분석을 해보겠습니다. 자, 이게 바로 일목균형표입니다. 고영은 음, 지금 현재 그 양운 상태에서 전환선의 하락과 어, 기준선의 횡보를 어, 겪고 있고 선행수편 이의 횡보도 지금 겪고 있습니다. 그래서 구름이 바뀌면 어, 큰일입니다. 사실은요. 그러면 그러면 어, 주가가 구름 아래로 내려갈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설명을 드리면요. 자, 전환선은 전환선은 주가가 계속을 하락하면 하락하면 전환선은 어, 내려갑니다. 네. 어, 그런데 어, 기준선이 어, 지금 이십육 일을 그어보면요. 네, 저점이 여기입니다. 어, 이틀 후면은 여기 캔들의 저점이 어, 없어지면서 기준선은 어, 상승을 합니다. 이틀 동안은 이틀 후에 상승을 하고 일단 당분간은 어, 전환선과 기준선이 어, 데드가 어, 날 가능성이 좀 있어 보입니다. 네. 왜냐면 여기 저점 만나고 하루 이틀 지나면은 또다시 어, 하루 이틀 삼 일 동안은 또 저점이 올라가면서 네, 기준선이 기준선이 이제 이런 식으로 된다라는 것이죠. 음, 그래서 선행수편 일은 어차피 기준선과 전환선의 이분의 일 가격이기 때문에 어, 만약에 어, 만약에 어, 기준선과 전환선이 여기처럼 같이 하락을 한다. 같이 하락한다. 그러면 선행수편 일가 원이 같이 내려가면서 나중에 구름이 이렇게 그 우문으로 바뀌게 되겠지만요. 아직은 <clears throat> 버틸만하다. 왜냐면 그 기준선이 저점에서 올라가는 캔들을 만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주가가 계속 하락하고 전환선이 상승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선행수편 일은 웬만해서는 음, 고정된 모습을 보일 것이다. <clears throat> 고정된 모습을 보일 것이다. 마치 여기 구간인 것처럼 보시면 됩니다. 여기 구간으로 보시면 됩니다. 어, 그러다가 주가가 만약에 여기 기준선의 마지막 그 저지선인, 마지막 저지선인 여기 라인, 네, 여기 라인으로 캔들이 더 내려오게 되면은요, 어, 기준, 기준선마저도 망가집니다. 그러면 기준선이 이렇게 되겠죠. 그러면 전환선은 계속 내려가고 기준선도 내려가는 결과가 생기기 때문에 선행스팬 일도 같이 내려갑니다. 선행스팬 이는 계속 고정이 돼 있다고 해도 같이 내려갈 수가 있습니다. 네. 어, 그래서 여기서 어, 저희는 어, 고영이 기왕에, 기왕에 여기 좋은 자리, 어, 기준선에 좋은 자리가 있기 때문에 당분간은 버티겠는데요. 당분간은 버티겠는데 그 버티는 가격의 한계점은 저는 만 사천삼백육십 원, 네. 만 사천삼백, 저가가 만 사천이백칠십 원이네요. 이 가격 정도까지는 버틸 수 있는 가격이다. 어, 이렇게 보여집니다. 일단은요. 왜냐면 캔들이 내려오는 속도와 그리고 어, 기준선이 올라가는 이 속도, 어차피 기준선이 올라가는 그 일수는 정해져 있습니다. 이틀 후에 올라가고 하나, 이틀, 삼 일, 사 일, 한 오, 육 일 정도는 어, 기준선이 올라가면서 버틸 수가 있습니다. 어, 그래서 흔히 말하는 그 뭐랍니까, 손절가, 손절가, 손절가는 여기 가격 또는 여기 가격이다. 이제 이렇게 어, 보시면 됩니다. 제가 완전 전문가는 아닌데요. 저는 이제 개인적으로 이제 손절가를 어, 이런 식으로 정하는 게 맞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어, 전부 다 손절하는 것이 아니고요. 일부, 일부, 일부 이런 식으로 어, 저가인 만 삼천칠백 원, 그리고 저가인 만 사천백삼십 원, 그리고 저가인 만 사천사백 원, 이런 식으로 어, 계속 캔들이 내려간다. 단계적으로 내려가는 만큼, 단계적으로 내려가는 만큼 야금야금씩 손절을 조금씩 해 나가야 된다. 한 번에 손절하는 것이 아닙니다. 네. 어, 그런데 저는 어, 생각이 이제 그렇습니다. 과거처럼 음, 완전한 고점이 있어서 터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완전한 고점이 있어서 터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기술적인 반등은 분명히 있을 것이다. 어, 이렇게 보여지는데요. 그게 저는 전환선이 올라가는 이런 시점들이 어, 다가올 때, 전환선이 아래에서 올라가는 시점들이 다가올 때 급적인 캔들의 반등이 있으면서 전환선과 기준선이 같이 상승하는 어, 이런 모습도 충분히 기대할 수 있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 네.
네, 이런 식으로요. 그러면 당연히 선행수변 이는 어, 약간씩이라도 올라가겠죠. 네. 아, 선행수변 일이요. 네, 전환선과 기준선이 올라가기 때문이죠. 왜냐하면 어, 전환선은 구 일의 고점과 저점입니다. 앞으로 사, 오 일 후에 만약에 캔들의 위치가 음, 여기 정도 되어 있다. 그러면 구 일보다 높은 캔들이기 때문에 구 일의 신고가입니다. 그러면 꺾이던 전환선이 하락하다가 조금씩은 올라갈 겁니다. 네, 이런 식으로. 그래서 어, 지금 현재로서는 제가 말씀드린 손절가 뭐 여기 세 개 정도 캔들 내에 완전히 캔들이 어, 낙폭이 크지 않으면 크지 않으면 어, 버틸 수 있는 음, 충분한 음, 그런 시간이 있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다행스럽게도 기준선이 올라가고 있기 때문입니다. 네, 제 말이 좀 이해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구름의 어떤 성격이 있습니다. 어, 구름이 당분간은 안 바뀔 것이다. 그리고 네, 캔들이, 캔들이 파란 구름, 파란 구름일 때는요, 앞구름이 붉으면 캔들은 다시 반등을 합니다. 다시 여기서 반등을 합니다. 빗각으로 반등합니다. 네, 이거는 백 퍼센트라고 그랬습니다. 백 퍼센트. 네, 백 퍼센트. 그래서 돌아오는 주는 뭐 하루 이틀 하락하다가 어, 캔들의 반등이 있을 것이다. 저는 반전이 있을 것이다. 어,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일목균형표를요 좀 배워놓으시면 이렇게 내가 아 이거 계속 어떻게 될 것인가, 어, 어떻게 될 것인가 충분히 예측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음, 만약에 주가가 계속 하락하면서 전환선도 고점에서 계속 내려가고 있다. 만약에 고가가 뭐 캔들이 이런 식으로 있, 있는 상태에서 이십육 일을 그어보니까 이십육 일을 그어보니까 여기 캔들이 계속 내려온다. 그러면 당연히 기준선도 하락을 하겠죠. 그럼 전환선도 하락하고 기준선도 하락하니까 선행지표 원도 하락하겠죠. 그러면 구름이 바뀐다. 이 정도의 예상은 좀 하시면서 네, 분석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어, 이번 주 좀 버틸 만한 자리이기 때문에 고영에 대해서 그렇게 어, 실망하지 않고 좀 기다려 보시는 것도 괜찮다. 저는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자, 고영을 일목균형표로 분석을 했습니다.